여기에서 이제 어, 요 이기적 유전자의 요 핵심 내용이 유전자인데, 결국 요 책의 내용에 이제 보게 되면 크게는 복제자라고 하는 것과 어, 생명체라고 하는 것이 이 자연 환경을 구성하는 굉장히 큰 축입니다. 어, 따라서 먼저 자연 환경이라고 하는 것을 큰 테두리로 한번 놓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. 자연 환경 안에 예, 요 자연 환경 안에 복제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존재를 하는 겁니다. 복제자. 예. 그리고 이 복제자의 핵심, 핵심으로서 이제 유전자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. 진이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요 유전자라고 하는 것은 디엔에이 이 이중나선의 한 구간을 차지하고 있는 유전 형질의 단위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것이 바로 유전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요 복제자가 이제 이 자연 환경 안에 존재한다라고 한다면 생명체가 존재를 합니다. 생명체가 존재를 하고, 뭐 요 생명체는 뭐 크게는 이제 뭐 원핵생물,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죠. 원핵생물, 그리고 뭐 진핵생물로 이제 나눠지죠. 그리고 제가 이전 강의에서 뭐 이제 요 계보를 한번 이렇게 진화의 계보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원핵생물 안에 뭐 진정세균, 고세균 있고, 이 핵이라고 하는 것이 어, 핵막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 안에 염색체라고 하는 것이 어, 유전 형질을 담고 있는 어떤 하드웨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이렇게 퍼져 있는 상태, 어, 원시적인 형태로 퍼져 있는 것, 그게 바로 원핵생물이다 말씀드렸고, 요 진핵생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유전 형질을 담고 있는 디엔에이 염색체라고 하는 것이 요 핵막이라고 하는 것의 안쪽으로 잘 보호되고 있는 그런 형태, 그게 바로 진핵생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요 진핵생물이라고 하는 것은 쭉 이제 또 뭐 진균계, 식물계, 동물계로 이렇게 나눠지고요. 그 동물계에서 우리는 어, 척추 동물 일로서 쭉 계보가 이제 이어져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까지도 어, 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요렇게 이제 내려가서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요 존재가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겠죠. 자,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지점은 요 복제자, 요 복제자 중에서 이제 유전자죠. 요 유전자, 요 유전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떤 식으로 요 생명체, 요 생명체의 어, 전달이 돼서 퍼지느냐 하냐면 이 유전자가 요 생명체에 탑승을 하는 형태로 복제가 되기 시작합니다. 따라서 이 생명체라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정의를 해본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유전자, 유전자의 운반자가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유전자의 운반자이자 생존 기계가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이제 뭐 다윈의 진화론에서 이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부분이 그 갈라파고스의 이제 핀치새죠. 어, 요 핀치새 같은 경우에 어, 여러 종류가 그 갈라파고스 섬이라고 하는 곳이 육지로부터 완전히 고립되어 있으면서 거기에 살면서 그 환경에 적응한 형태로 부리가 다 달라진 형태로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섬마다 그 환경이 다른데 그 환경에 맞추어서 요 부리가 발달한, 그러니까 어떤 새 같은 경우에는 뭐 부리가 굉장히 딱딱해갖고 그 주변에 먹이들을 갖다가 그 딱딱한 돌을 깨고 먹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에 있는 새도 있고, 또는 어, 돌덩이들이 엄청 엄청 큰데 그 큰 틈으로 먹이가 숨어 있는 것들을 어, 뽑아내서 먹어야 되는 그런 갈라파고스의 핀치새 같은 경우에는 부리가 굉장히 길게 발달한 형태, 이런 것들이 어, 알고 봤더니 이 환경이라고 하는 거 안에서 적응하는 형태의 개체, 종이 이제 살아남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다윈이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요 이기적 유전자에서는 알고 봤더니 그 갈라파고스 핀치새가 그 환경에 적응해 나가기 위해서 실제로 변형이 돼서 거기에 복제가 돼서 전달되는 것은 알고 봤더니 유전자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그 갈라파고스 핀치새의 부리를 어, 모양을 갖다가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유전자, 그 유전자가 여러 가지 것들이 경쟁을 하는 관계에서 어떤 유전자는 그 부리를 갖다가 길게 만들어주는 형태, 그 형태로 살아남아서 탑승이 돼갖고 생존해서 다음 단계로 이제 넘어갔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. 또 이제 북극곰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. 북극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흰색 털이지 않습니까? 어, 그러니까 이 북극 자체의 이제 만년, 만년설, 어, 만년빙 안에 의해서 먹이를 잘 잡기 위해서는 그곳에 흰색을 갖고서 먹이를 아주 조심스럽게 가서 잡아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고, 또는 사냥을 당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또한 몸을 숨겨야 되는 그 상황에서 요 북극곰 같은 경우에는 흰색 털과 두꺼운 가죽, 이것이 발달될 수 있는 형태의 유전자, 그걸 갖고 있습니다. 그러한 유전자들이 요, 어, 이제 북극곰의 형태에서는 탑승이 돼서 운반이 돼서 쭉 살아남는 형태로 왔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인간들 같은 경우에도 똑같죠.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에서도 이제 표현을 하고 있지만, 인간들 같은 경우에도 이 부모가 자식한테 내리 사랑을 이제 주는 그런 형태, 이 형태는 알고 보면 이 유전자들이 결국은 이 부모라고 하는 이 인간의 개체에 탑승을 해서 어, 그 다음 개체로 넘어가면서 자기의 정보를 그대로 복제돼서 가져가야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자식을 통해서 유전자가 복제돼서 전달이 됐지 않습니까? 그 개체, 이 개체가 또 잘 보호되고 생존하고 살아남아야지만이 또 다음 자식한테 그 유전자가 복제가 돼서 전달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. 따라서 부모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사랑으로서 자식을 잘 보살핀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, 알고 보면 유전자의 입장에서는 요 부모가 그 자식을 잘 보살펴야지만이 이 유전자 자체가 잘 보존이 돼서 다음 세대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맥락에서 이 유전자라고 하는 복제자, 이 복제자는 결국 생명체에 잘 탑승을 해서 생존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요 생명체들, 뭐 인간을 포함한 이 동물, 어, 그리고 모든 생명체들, 이 생명체들은 유전자의 생존 기계가 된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뭐 실제로 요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이 책 안에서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. 어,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명체들은 유전자가 보존되도록 프로그래밍된 어, 생존 기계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이제 나오고 있는데, 뭐 그런 부분이 이런 맥락에 이제 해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